안녕하세요. 도시난초 인사드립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세요. 이월 이십삼일 오늘은 금요일, 오늘도 도시난초 출발합니다. 오늘 준비된 품종은 종자목 서반사피, 복륜화 중투, 돈암소입니다. 좋은 종자목들 착하게 준비하였으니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카드 결제도 가능하니 많은 이용 바랍니다. 도시난초는 초록우산 아동복지에 기부합니다. 첫 번째는 무수히 많은 촉수의 변에는 복륜무늬가 잎장마다 들어있으며 꽃잎도 복륜무늬가 색감과 무늬가 잘 어우러져 있는 복륜화입니다. 복륜 종자는 많이들 배양하시고 특히 초보 애란인분들에게 추천도 많이 드리고 부담없는 가격으로 구매하시지만 이번 종자도 복륜이지만 이쁜 복륜화가 잘 핀 종자로 촉수도 많고 뿌리도 튼튼하여 누구나 쉽게 배양 가능하기에 추천드립니다. 총 일곱 촉의 꽃 한 대이며 뿌리는 아주 튼튼합니다. 아주 이쁜 복륜화, 가성비 좋은 부담없는 가격 오만 원입니다. 두 번째는 이쁜 산반 무늬가 변이 아닌 꽃잎에 들어있으나 소심꽃에 산반 무늬가 들어있는 아주 좋은 종자 이쁜 산반 소심 명명품 돈암소입니다. 꽃물을 좋아하시는 애란인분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많은 종자로 꽃 좋아하신다면 이번 종자 추천드립니다. 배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빠르면 내년에 꽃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총 세 촉이며 길이는 십오, 십삼, 넓이는 영 점 칠, 뿌리는 튼튼하여 누구나 배양 가능합니다. 아주 이쁜 산반 소심 명명품 돈암소, 저렴한 가격 오만 원입니다. 세 번째는 무늬종 중에 가장 이쁘다고 생각되는 종자 중 하나인 종자목 중투입니다. 중투는 여배품을 좋아하시는 애란인이라면 누구에게나 인기가 좋으며 초보 애란인분들이 봐도 아주 이쁜 종자로 여겨지는 종자목으로 신화도 올라오고 있어서 없으신 초보 애란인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분양 받아보길 바라겠습니다. 총 두 촉에 신화 한 촉, 길이는 십팔, 십육, 넓이는 영 점 육, 뿌리는 여덟 가닥으로 아주 건강하여 초보 애란인분들도 배양 가능합니다. 아주 이쁜 무늬 종자목 무명 중투, 아주 착한 가격 육만 원입니다.
네 번째는 아주 밝고 밝은 노란색이 너무 밝아서 하얀색에 가까울 정도로 밝은 색감의 바탕에 사피 무늬가 청색과 노란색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잎장마다 들어있으며 변 크기가 광엽성을 띠고 있는 아주 귀한 종자 서반사피입니다. 그냥 보기만 해도 너무나 이쁘다고 느끼지는 종자로 여배품 좋아하시는 애란인분들이라면 탐낼만한 무늬종이기에 착한 가격으로 모셔왔습니다. 잘린 촉 포함하여 총 두 촉이며 길이는 십삼, 넓이는 영 점 팔, 뿌리는 튼튼하여 누구나 쉽게 배양 가능합니다. 아주 이쁜 귀한 무늬 종자목 서반사피, 아주 착한 가격 칠만 원입니다.